어딘가로 향하는 제작진의 차량. 제작진의 손이 바빠 보이는데요.
현재 사용자가 많아 접속 대기 중입니다. 어우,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접속 대기, 과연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뭔데 이렇게 대기가 많아요? 티켓팅 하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이거 지역화폐 충전 중이에요.
지역화폐요?
네.
그렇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화폐, 오늘 이슈본에서는 지역화폐에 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전국 243개 지자체 중 85%인 182곳이 발행하며 시장 규모 20조 원을 돌파한 지역화폐.
지역화폐는 지역에서만 쓸 수 있도록 설계된 돈이기 때문에 지역에서 생산된 가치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일종의 방파제 역할을 할 수 있죠.
정부는 지역화폐, 즉 지역사랑상품권을 지역경제를 살릴 마중물로서 국정 최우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국가 지원 의무화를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할 것을 대통령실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개정안은 지난 윤석열 정권의 거부권 행사로 폐기된 바 있으나 지역 균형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정책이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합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지역 내 소비 진작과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지역사랑 상품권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이고,
지역화폐 예산 6천억 원 추경안이 국회에서 통과됐고 국정기획위원회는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국가지원 의무화를 신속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소득공제율을 30%에서 최대 80%로 확대하겠다는 계획, 지역화폐로 대한민국 서민경제를 살리겠다는 겁니다.
지역화폐, 지역사랑 상품권을 활용했던, 정책화했던 도시의 공통점은 모두 소상공인들의 매출이 늘고 부가가치세가 늘고 고용이 늘고 지방세가 늘는 그런 어떤 선순환 효과가 나타났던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요.
새로운 정부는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 발전을 위해서 균형 발전이 지역에 대한, 지방에 대한 배려가 아니라 또는 시혜가 아니라 국가의 생존을 위한 생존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침체된 지역경제를 깨우는 지역화폐의 가능성, PD리포트 이슈본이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대한민국의 지속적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 중 하나가 돼버린 지역 소멸.
2023년 기준 228개 지역 중 소멸 위험 지역에 해당하는 곳이 절반이 넘는 118곳에 달합니다. 이런 상태라면 머지않은 약 20년 뒤 대부분의 지역이 소멸될 수도 있는데요. 인구 감소와 함께 지역의 생활 기반은 붕괴되고 지역경제 회복에 대한 전망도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우리 한국 사회의 지역 경제는 너무 힘듭니다. 서울을 제외한 비서울권 지역들의 공통점인데요. 지역에서 돌고 돌아야 할 돈들이 다 서울로 다 빠져나가고 있어요. 예컨대 그 지역 시민들의 소득이 지역 밖으로, 예컨대 뭐 쿠팡 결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울에 본사가 있는 곳으로 다 지역의 돈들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선 지역 소멸 위기에 대한 실효성 있는 대응 방안이 시급한 상황인데요. 충청북도 옥천군, 소멸 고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이곳에서 작지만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옥천군의 지역 특산물 복숭아 수확이 한창인 농장을 찾아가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세상에 작업 중이시네요.
네.
아, 바쁘시구나.
예, 어서 오세요.
네. 아, 지금 몇 시 정도부터 지금 나와서 작업하신 거예요?
4시부터 나와서 하고 지금 이제 중간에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너무 낮에는 더워가지고 그러시구나.
네.
아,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예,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 아, 제가 또 이렇게 과수원집 사이로서 제가 또 이렇게 또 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장갑을 안 끼고 오셨는데, 장갑을 안 끼고 오셨는데. 아, 준비가 되셨네.
아, 제가 오늘 작업한 거고.
본격적으로 복숭아 수확에 동참한 제작진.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이제 손으로 하면 손자국이 나니까 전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네.
곽중섭 씨는 도시에서 직장을 다니다 고향인 옥천으로 돌아와 복숭아 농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땀으로 키운 복숭아가 참으로 탐스러워 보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농사 지었을 때는 사실 엄청 싫었어요. 농사 자체가. 근데 제가 막상 이제 농사를 이렇게 접해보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즐거워요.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밭에 나가는 자체가 즐겁고 또 내가 좋은 상품을 생산했을 때 맛있다고 고맙다고 이런 인사를 해줄 때가 그 농사 짓는데 가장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농사 짓는 일이 행복하다는 중섭 씨. 행복하게 키워낸 복숭아는 크기와 당도에 따라 꼼꼼히 선별해서 상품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곱게 포장하면 이거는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로컬 직매장으로 매일 생산한 상품을 로컬 직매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로컬 직매장 이 지역 주변에 있는 이렇게.
예. 예. 인근의 대전, 청주, 세종에서 많이 오세요. 지금 많이 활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저희 로컬 직매장에 복숭아 납품 농가가 굉장히 많아요. 한 70여 농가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럼 70여 농가가 그러면 그쪽으로 다 이렇게 납품하는 거예요?
예.
지금이 한창 바쁘실 때예요, 지금.
예.
당일에 수확해 포장을 마친 복숭아는 옥천 로컬푸드 직매장으로 향하는데요. 지역에서 생산한 신선한 농산물을 지역 주민들에게 직접 판매하는 겁니다. 이곳 로컬푸드 직매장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 화폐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지역 화폐 정책이 실제로 소상공인과 지역 농가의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데요.
평일에는 뭐 저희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이 700명, 800명 정도 되시는데 주말에는 1000명, 1200명 가까이 되시거든요. 저희 로컬푸드 직매장이 연매출 30억이 넘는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옥천군에서는 뭐 정책적으로 저희 직매장에 그 지역화폐에 대한 예외 사용을 승인을 해주고 계셔서 전체 매출의 40% 정도가 그 지역화폐로 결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옥천군 같은 경우는 전체 인구가 48,300명 정도 되는데 지금 저희들이 지역화폐를 발행한 게 한 46,600매 정도 발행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 옥천 군민들은 거의 모든 군민이 지역화폐를 사용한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역 농민이 정성스럽게 키운 품질 좋은 농산물을 지역 주민들이 신선하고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현장. 지역 화폐가 만들어낸 경제 선순환의 현장입니다.
지역화폐 되나요? 네, 됩니다. 이걸로 결제해 주세요. 네. 아무래도 지역화폐를 쓰면 지역이 활성화도 되고 지역화폐를 쓰면 또 한 10% 정도 이렇게 감면되는 게 있어서 <laughs> 사용하고 있어요.
큰 매장이 별로 그 지역 화폐 사용하실 때가 별로 없으시잖아요. 향수카드를. 그래서 많이들 오셔서 이용하고 계셔요. 그리고 물건도 좋다고 많이들 하시고.
옥천 로컬푸드 직매장 상품이 좋은 품질로 입소문이 나면서 타 지역 주민들도 옥천군을 찾아서 지역 화폐를 발급받고 이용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는데요. 이렇게 지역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요 지역 사시는 거죠?
아니요, 딴 데. 싸고 맛있어요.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올걸요. 두 번은 올 거예요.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시는 이유는 또 있으세요?
물건도 좋고 가격도 뭐 그렇게 물건에 비해서 비싸지도 않고.
제가 여기 사람이 아니고 대전 사람인데 향수카드를 써보니까 뭐 혜택도 많고 저한테도 이제 괜찮은 부분이 있어서 쓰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대전 분이신데 이 옥천 지역카드를 발급을 받으신 거네요.
그렇죠.
2022년에 발표한 충북연구원 조사를 보면 충청북도 11개 지자체가 7,560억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급했고 그에 따른 경제 효과는 무려 1조 원 이상인 걸로 나타났는데요. 소멸 위험 지역인 옥천군은 지역화폐를 활용해 지역 내 생산과 소비를 통한 경제 순환으로 지역 소멸 위기의 돌파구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우리 옥천 같은 경우는 전체 인구의 약 한 36% 정도가 노인 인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구가 늘어난다는 건 쉽진 않지만, 그러나 소비 유출을 막고 또한 생활 인구가 늘어나면은 그 지역이 그만큼 활기가 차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상권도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인구가 줄어드는 거는 막을 수 없다 하더라도 지역이 활성화되는 데는 이 지역 화폐만큼 더 좋은 정책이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군수님은 지역화폐 사용하세요?
제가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혜택받은 게 300만 원이 넘습니다. 300만 원이 넘으면은 10%만 쳐도 3천만 원 이상 제가 사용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타 카드 사용할 때 0.5%, 0.7%고 0.1% 차이 때문에 카드를 이 카드 쓰고 저 카드 썼는데, 이거는 무려 10%가 캐시백으로 들어오니 당연히 너무 매력적인 지역 화폐 아니겠습니까?
전문가들은 지역 소멸이 현실로 다가온 대한민국에서 지역 화폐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지역 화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역에다 방점을 찍지 않고 화폐에다 방점을 찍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거든요. 화폐는 수단이고 지역이 목표인 거죠. 지역화폐가 마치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만을 위한 정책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역에 방점을 찍으면 그들을 포함한 지역 주민 전체의 삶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접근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역을 살리는 정책 수단 중에 하나로 바라봐야 되고, 복수의 정책들을 결합시켜서 가야 되는 거고, 목표는 어쨌든 지방소멸을 막는 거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거다. 이렇게 이제 바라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제작진은 화성시의 소상공인들을 만나러 가봤습니다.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지금 일 보시고 계신가 봐요.
네, 안경이 좀 약간 좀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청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41년간 화성의 사강시장에서 안경점을 운영해온 홍사혁 씨. 전통시장이 쇠퇴하면서 지역 상인들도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지역화폐가 매출에 도움이 되면서 작은 희망의 빛이 보인다는데요.
옛날부터 그렇게 뭐 소비 심리가 그렇게 많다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지역화폐가 이렇게 저기 요번에 이제 이런 행사 때는 조금 더 낫죠. 아무래도 인센티브가 있으니까 10%에 대한 인센티브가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타 지역보다는 경기가 그래도 조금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홍사혁 씨는 지역화폐 결제 고객에게 10%의 추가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네.
지역 경제가 살아나야 결국 자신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확신 때문이라고 합니다.
크게 뜨시고요.
덕분에 지역화폐를 사용하는 고객은 20%나 저렴하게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날 돋보기를 구매한 고객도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고 지역화폐로 결제했습니다. 상인과 소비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지역화폐의 장점을 실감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잘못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오늘 안경 하셨는데 안경 좀 마음에 드세요?
예, 아우, 너무 잘 보이는데요. 예.
구입하신 금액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역 화폐로 10만 원에 했는데 지역 화폐이기 때문에 10,000원을 더 DC 해가지고 9만 원에 했습니다.
지역화폐 가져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특별히 한 10% 정도 더 인센티브도 받지만 제가 10% 정도를 더 할인해서 해드리고 있죠. 여태까지 그건 지키고 있습니다. 네.
그런 행사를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그 행사를 한다면 이제 안경 하시는 분도 돈이 좀 적게 들어가고 또 전통시장도 살리고 또 그거보다도 경기가 더 활성화돼서 저희가 더 자력으로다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역사랑의 진심인 사혁 씨, 이번엔 직접 지역화폐를 충전하는데요.
충전. 지인들하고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충전했습니다. 이 식당으로 좀 갈 것 같은데 같이 가실까요?
근처 식당.
네. <laughs> 저도 우리 또 지역 아시는 분 또 이렇게 팔아드리는 게 좋잖아요. 네.
작은 소비도 되도록이면 지역 내에서 한다는 그는 이번엔 지역화폐를 사용하러 지인과 식당으로 향합니다.
아이고, 이게 푸짐하게 주시네. 아이고, 저 새우까지 또. 아, 그러셨구나.
오늘 선택한 점심 메뉴는 지역의 바다에서 잡아온 신선한 해산물이 푸짐하게 들어간 칼국수입니다. 신선한 해산물을 저렴하게 소비할 수 있는 것, 이 또한 화성 시민으로서 누릴 수 있는 지역 소비의 장점입니다.
아, 저 사장님 여기 얼마예요? 아우, 또 지역화폐 한번 써야 되겠네 이거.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결제는 역시 지역화폐, 10%의 적립금을 놓칠 수는 없습니다.
네, 산복도의 이열치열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사혁 씨가 살고 있는 경기도 화성시는 전국에서 재정 자립도가 높은 지자체로 손꼽히는데요. 2025년 상반기를 기준으로 화성시의 지역화폐 누적 발행액은 약 2조 5천억 원, 가입자 수는 약 74만 명, 실사용률은 90.8%에 달합니다.
우리 화성시정연구원의 정책 분석 자료에 따르면은 올해 1회 추경분까지 올해만 656억 원의 예산으로 약 7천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했을 시에 3,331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 또 1,472억 원의 부가가치 효과, 그리고 1,392명의 고용 효과가 있다고 나왔습니다. 특히 소상공인의 월 매출액이 8.5%가 증가해서 1점포당 평균 150만 원, 연 1,800만 원의 매출 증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용자의 89.2%, 또 가맹점의 77.4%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조사를 보면 지역화폐 도입 후 소상공인이 인식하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긍정적 반응이 68.5%, 관내 자금 유출 방지 기여에 대한 긍정적 반응이 61.7%로 조사됐는데요. 지역화폐의 지속적인 발행 요구도에 대한 조사에서 사용자의 97%가 지속적 발행이 필요하다고 응답할 만큼 지역화폐에 대한 만족도와 기대감이 매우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화성시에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 유정 씨. 지역의 소상공인이자 지역화폐 사용자로서 지역화폐 최대 장점으로 적립금을 꼽는데요.
제일 많이 쓰는 데는 애들 학원비, 그 다음에 저기 반찬 가게. 50만 원 충전하면 10%니까 5만 원 되잖아요. 그거 하고 또 신랑 것도 또 따로 있거든요. 두 개 같이 해가지고 하고, 그게 달로 따지면 10만 원인데 연으로 따지면 120만 원이니까 아무래도 이게 금액이 크니까 확실히 저희 그 가정 경제에는 도움이 되죠. 아무래도.
어서 오세요. 네. 오늘은 뭐 사갈까요? 반찬이 많이 빠져가지고. 네.
맞벌이로 바쁜 일상을 보내는 유정 씨 부부. 반찬 가게를 찾을 때면 늘 지역화폐를 애용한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5번 정도는 찐단거리세요. 네, 오늘 저기 순두부찌개 바지락, 저희 바지락입니다. <laughs> 이모가 자주 사러 오세요. 바지락이랑 이런 거 해산물은 거의 저희 가게 오셔가지고 사셔서.
매번 사용하는 지역화폐. 혹시 아쉬운 부분은 없을까요?
70만 원까지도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게 50만 원, 지금 현재는 50만 원이고 적게 줬을 때는 30만 원 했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30만 원 했을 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퍼센티를 10% 할 때도 있고 7% 해줄 때도 있고 막 이래요. 그럼 조금 아쉬워요. 네, 어쨌든 간에 매달 충전해서 쓰는 입장에서는 조금 혜택이 좀 더 있으면 아무래도 더 좋죠.
화성시처럼 재정 자립도가 높은 지역도 지역화폐 발행을 늘리고 지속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예산 부담을 안게 됩니다. 그래서 지역화폐에 대한 정부의 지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외식, 그다음에 식료. 정부가 지방자치단체에 발행의 10%만 지원해줘도 100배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앙에서 10%를 지원해서 1억 원을 지원한다고 했을 때 우리 시비 90%인 9억 원, 합쳐서 10억 원의 예산으로 인센티브 10%를 가산했을 때 100억 원의 지역화폐 발행이 가능합니다. 재정 상태에 따라서 가장 먼저 지역화폐 등 예산이 삭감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산 지원이 이렇게 의무화된다면은 일정 수준 이상의 지역화폐를 안정적으로 발행해서 지역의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인센티브를 받는 시민 입장에서 금전적 소득을 얻게 됩니다. 즉 기본소득의 개념으로까지 확장이 가능한 정책이 바로 지역화폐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 243개 지자체의 85%인 182곳이 지역화폐를 발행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에선 지역화폐 발행과 관리의 어려움 때문에 지역화폐 정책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정부가 지역 균형 발전을 국정의 핵심 과제로 제시하면서 적극적인 정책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통해 침체된 경기의 회복에 힘쓰고 있는데요. 지난 8월 17일엔 이 대통령이 직접 시장을 찾아 지역화폐 형태로 발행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효과를 점검하기도 했습니다.
네, 많이 파세요.
민생 쿠폰 정말 도움 많이 됐다고 너무 좋아하세요.
네, 너무 진짜요.
우리 사장님이 낸 세금이요.
실제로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효과는 곧바로 나타났습니다. 편의점 생수 판매는 47.8%, 즉석식품 매출은 40.8%가 증가했고 치킨 브랜드 비사의 경우 평소 대비 매출이 10% 상승했습니다. 이 같은 경제 활성화 효과를 바탕으로 국정기획위원회는 지역사랑 상품권 국가 지원 의무화를 국정 최우선 과제로 선정한 건데요.
지역 균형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정책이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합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지역 내 소비 진작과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지역사랑 상품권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이고, 관련해서 가능하면 당과 국회 협조를 받아서 8월 4일 본회의에 가능하면 처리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할 것입니다.
지난 8월 4일 지역사랑 상품권 국가 지원 의무화가 국회에서 통과됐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방소멸 완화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국가와 지자체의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의무화하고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추가 지원 근거를 신설합니다. 또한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국비 지원을 확대해서 역대 연간 최대 규모인 29조 원 발행을 추진하는데요. 새 정부 추경안에서 국비 지원율을 지역별로 차등 상향해 기존 5에서 10%였던 소비자 체감 할인율을 7에서 15%로 확대합니다.
국가가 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아주 중요한 하나의 어떤 중앙정부의 정책으로 위치 설정을 하게 되거나, 그리고 지역 경제를 살려내는 것은 국가 차원의 사무다라고 하는 이제 인식이 더욱더 확대 재생산된다면 지역 간 불균등 발전 같은 것들을 저는 해소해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역사랑 상품권을 통해서 고용이 늘고 매출이 늘고 지방세가 느는 이런 어떤 경제적인 어떤 지표만 호전되었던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의 시민 공동체가 다시 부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우리 지역을 위한 돈을 쓰자, 우리 지역을 위해서 한번 써보자라고 하는 이른바 지역 시민들이 지역 경제를 인식하게 되었고, 그리고 지역에 도움이 되는 방식의 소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이 점은 피폐화된 지역 경제의 어떤 그런 위기적 국면을 아래서부터 돌파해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동력으로 저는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역 불균형과 지역 소멸의 문제를 더 이상 지역만의 과제로 방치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긴 지역 화폐 정책. 돈의 흐름과 사람들의 발길을 다시 지역으로 되돌리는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 화폐로 인한 변화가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으로 이어져 전국 방방곡곡이 함께 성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국가 재정을 마중물로 삼아 경제의 선순환을 되살리겠습니다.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